자, 여러분들, 제가 저번에 어 저번에도 아니지, 한 달 전에 그 에덴 얻으려고 퀘스트 깨다가 여름 이벤트 한다고 안 했잖아요. 그거 퀘스트 에덴 도전기. 근데 결국에 만타는 얻지 못했어요. 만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진짜로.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만타 얻으려고 개고생했는데, 그래서 이제 에덴을 얻으려고 다시 림보에 가려고 합니다. 네, 이거 퀘스트도 하고요. 저번에 보니까 포션 쓰라고 막 말해주신 분들 있잖아요. 댓글에서 제가 겁나 암 걸리게 해서 포션을 써야 된다, 뭐 이거 아이템에서 뭐 아이템에서 이거 이동식 균열 뭐 이걸 쓰면 바로 림보에 가진다. 네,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. 저 이거 이동식 균열 쓰는 법 몰라가지고 맨날 null biome 뜰 때만 가고 그랬는데, 네, 제가 멍청했었네요. 바로 가서 퀘스트 바로 깨보겠습니다. 이제 건틀렛도 제가 많이 해가지고 종결급으로 만들어놨고요. 여름 이벤트는 끝났지만은 그래도 에덴 도전기는 아직 남았다. 사실 제가 만타가 좀 주제를 벗어난 얘기긴 한데, 사실 제가 만타 못 얻으면은 진짜 접을라 했거든요. 만타를 못 얻어서 지금 굉장히 현타가 시게 왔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그냥 생각 없이 이거 림보 퀘스트나 할 예정이고, 삼만 번? 아니 삼십만 번 돌리고 올게요. 자, 여러분들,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만 오천 번 정도만 더 돌리면 됩니다. 와, 그러면은 삼십만 번 다 돌리고 다시 올게요. 자, 여러분들, 드디어 삼십만 번 다 돌렸습니다. 와, 일단은 에덴 얻으려면은 네 번째 퀘스트까지만 깨도 되거든요. 이거는 뭐 다섯 번째 퀘스트인 것 같은데, 이거 저 이거도 얻었습니다. 아니, 아니마, 애니마? 암튼 겁나 이뻐요. 스텔라한테 가가지고 void heart를 만들면 됩니다. 자, 공허의 심장을 세 개 만들랍니다. Void heart 세 개 만들어서 다시 올게요. 일단은 void heart 다 만들었고요. 어, 제가 여기까지 온 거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될지도 몰라요. 어쩌면 일 퍼센트보다 낮을 수도 있죠. 에덴만 기다리면 되는데, 뜨면은 제가 다시 리뷰 영상이랑 같이 묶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덴 도전기 이 편은 여기서 끝입니다. 그리고 다시 얻어서 언젠가 얻어서 오겠습니다. 바이.